결혼하기 전이니까 나는 모르는 일이다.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마도 이렇게 주장하겠지만 과연 그렇게 넘어갈 수 있을까요? 공공개발을 무산시키고 양평 공흥지구 개발 사업자로 윤석열 장모를 지목합니다. 그리고 허가를 내주죠. 그런데 파면 팔수록 양평 공흥지구가 인허가 과정에서 이런저런 문제가 아주 많아 보입니다. 이런 문제를 조사해달라고 시민단체에서 경찰에 고발을 했고, 경기 양평경찰서는 고발 하루 만에 정식 수사로 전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문제가 되는 양평 공흥지구 개발은 이천십일 년 팔월 윤석열 장모 최씨 회사가 양평 공흥리 일대 농지에 아파트를 건설해 팔백억 원가량의 분양 수입을 낸 사업입니다. 그런데 특혜 의혹이 불거졌고, 특혜 의혹이 불거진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장모 최씨 양평개발 특혜 의혹을 보면 초고속으로 진행된 도시개발 사업 허가를 들 수 있습니다. 양평군이 엘에이치 임대주택 건설 계획은 반대하면서 최씨 제안에는 한 달 만에 전격적으로 수용해버렸습니다. 장모 최씨 양평개발 특혜 의혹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인허가권입니다. 준공 허가기간 이 년을 넘기고도 연장 신청 없이 공사를 완료했다는 것인데, 감독 책임이 있는 양평군은 몰랐을까? 아니면 알고도 묵인했을까? 뒤늦게 알았다 실수를 인정한 양평군이지만 시행사 신청도 없이 알아서 사업기한까지 연장해 준 것이 드러났습니다. 농지를 사려면 반드시 농사를 짓거나 농사를 대신 지어줄 사람을 지정해야 하는데 이천육 년 해당 농지를 매입한 최씨 일가는 농사를 지은 흔적이 전무합니다. 이 때문에 농지법을 위반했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윤석열 장모가 개발한 양평에서 문제가 발생한 뒤 묘한 관계가 드러나기 시작했는데, 당시 최 씨에게 허가권을 내준 것도 모자라 허가 기한이 만료됐음에도 인허가권을 이용해 허가를 취소하거나 반려하거나 독촉하거나 하는 것이 지극히 정상인데, 시행자인 최 씨가 허가 연장을 신청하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허가 기간까지 연장해준 당시 양평군수는 김선교 국민의힘 현직 의원입니다. 그런데 뜻밖의 인물이 등장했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당시 해당 지역을 관할하는 여주지청장이었다는 것입니다. 김선교 국회의원은 지난 팔월부터 최근까지 윤 후보 캠프에서 경기선대위원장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김선교 의원 측에서는 의혹은 사실무근이며 필요하면 조사를 받겠다 밝히고 있습니다. 통상적인 인허가권을 생각한다면 말도 안 되는 특혜를 최 씨가 받은 것인데 그 땅을 개발한 민간 사업자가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 후보에 장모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선교까지 연루가 된 정황이 나오자 최 씨에게 행운이 온 것인지 특혜인지를 밝혀야 한다며 수사 촉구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양평경찰서는 선을 딱 긋고 있습니다. 접수된 고발장은 개발사업 기한자 등 공무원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고 장모 최씨, 김 의원 등은 아직 조사할 계획이 전혀 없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후보 장모 최씨와 당시 양평군수 양평 공무원들 사이에 어떤 것도 추가로 조사하지 않겠다 이런 입장을 밝힌 것과 같습니다. 이런 때 민주당에서 가만히 있으면 그야말로 가만히가 되는 것이죠. 지금은 정확히 이재명 후보가 대장동 건으로 당하는 만큼 그 정도만 해주면 민주당은 역할을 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차피 주류 언론들은 이 문제를 많이 다루지 않을 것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말한 것처럼 우리가 언론이 되어야 되겠죠.
직접 진실을 알리자고 호소했습니다.
언론 환경이 매우 나빠서 우리는 잘못한 것이 없어도 잘못했을지도 모른다는 소문으로 도배가 됩니다. 우리가 언론사가 돼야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